한국과는 달리 일본은 여전히 현금이 없으면 일상생활이 힘든 나라입니다. 그렇기에 아직까지도 정부는 동전 제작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정부의 기대와는 달리 동전을 새로 만들 때마다 문제가 끊이질 않고 일본인들을 좌절하게 만들고 있다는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일일 일본에선 새로운 오백 엔 동전이 유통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첫 등장한 오백 엔 동전의 모습 이후 세 번째로 변경된 모델이었죠. 하지만 새 동전이 유통되기가 무섭게 일본에선 불만의 목소리가 흘러나오기 시작했는데요. 도저히 왜 새로 만들었는지 의문이 들 정도로 쓸모가 없기 때문이죠. 디자인만 보더라도 구십구 년도까지 쓰던 오백 엔과 이십일 년까지 쓰던 오백 엔과 거의 차이도 없었지만 제일 큰 문제는 바로 단가였습니다. 새로이 발행한 동전의 경우 두 가지 주물을 사용한 바이메탈로 제작되었는데요. 제작 과정이 번거롭고 과정이 많아서 높은 단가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단가가 얼마나 높으냐면 기존의 오백 엔 단가는 한 개 오백 엔 동전을 만들 때 약 십구 점 구 엔이 드는 반면 새로운 오백 엔은 무려 육십사 점 오 엔에 달한다고 합니다. 단가가 무려 세 배 이상 상승한 것이죠. 한국에선 이미 현금 없는 사회가 진행되면서 동전을 잘 사용하지도 않아 십 원 동전을 없애자는 소리가 나오고 있는 판국에 일본은 무려 세 배 이상 세금을 써가면서 새로운 동전을 만들겠다고 하니 일본인들 입장에선 한국이 부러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새로운 오백 엔의 문제는 단가만이 아니었는데요. 동전이 발행된 지 오 개월이 지난 지금까지도 새로운 오백 엔을 적용시킬 기계들이 제대로 설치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더구나 아날로그의 나라이자 자판기의 나라라고 불리는 일본에서는 아직까지도 일상 어디에서나 동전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교체해야 할 기계들의 양도 어마어마했는데요. 버스의 경우에는 최근까지도 신오백 엔을 쓸 수 있는 버스가 거의 없었으며 그나마 바꾼 버스 회사들의 경우 기계를 교체하는 데 드는 비용만 수천만 엔에 달해 부도위기를 겪을 정도라고 합니다. 단순히 교통편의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소상공인들과 일반 시민들의 피해 역시 엄청난 수준이었죠. 일본에서 코인 빨래방을 운영하는 한 주인은 기계 한 개당 드는 막대한 비용 때문에 가게를 접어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빨래방을 이용하는 고객들 역시 막상 새로운 동전을 가져와도 쓸 수가 없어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다는데요. 일반 음식점의 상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음식점에 있는 키오스크에도 여전히 신오백엔이 인식되지 않는 것이죠. 부품만 바꿀 경우에도 무려 오만 엔 이상이 들었고 기계 전체를 바꾼다면 오십에서 이백만 엔이 넘게 드니 한숨만 나오는 상황인 것이죠. 게다가 한국의 경우 애초에 키오스크 자체가 카드 결제를 위해 만들어졌기에 이런 일이 벌어지지도 않지만 동전이 없으면 키오스크도 쓸모가 없는 일본이기에 더욱 한국을 부러워하며 분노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그동안 한국이 키오스크를 많이 쓰는 이유가 현금 키오스크를 만들면 누군가 훔쳐가기에 한국에선 쓰지 않는 것이라고 주장하던 일본인들조차 막상 이런 상황에 닥치자 한국을 부러워하며 한국처럼 동전이 필요 없는 키오스크로 바꾸자고 주장하고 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일본인들을 더욱 화나게 만드는 이유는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년 후에 모든 지폐를 새롭게 바꾸는 신규 지폐 개혁이 일어나기 때문이었죠. 고작 이 년 후면 지폐를 새로 바꾸면서 기계를 다시 바꿔야 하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는데 동전 하나 때문에 기계를 또 다시 바꿔야 한다는 것에 어이가 없는 것이죠. 관련 내용이 담긴 기사의 댓글만 살펴보더라도 곧 지폐가 바뀔 것인데 두 번이나 교환하고 두 배의 비용을 지불하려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시간차를 두면서 바꾸는 것은 그저 우리를 괴롭히려는 목적으로밖에 보이지 않아요. 라는 반응들이 주를 이루었죠. 결국 일본 국민들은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정책의 불편을 호소하며 정부에게 따지기 시작했는데요. 정부의 대답은 위조동전의 유통을 방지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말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말과는 다르게 이천이십 년 유통된 가짜 오백 엔은 단 백팔십팔 개로 정부의 주장은 선뜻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그 때문인지 일본에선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 오백 원 동전과 얽혔던 사건이 재조명되고 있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의 자판기에서 대한민국 오백 원 동전이 대량으로 발견되는 일이 발생했었습니다. 자판기에서 발견된 오백 원짜리 동전들에는 특이한 공통점이 있었는데요. 동전에는 무수히 많은 구멍이 뚫려 있었다는 점이었죠. 이유는 황당했습니다. 일본에서 발행된 오백 엔 주화와 우리나라의 오백 원 동전의 지름이 똑같았기 때문에 한국 오백 원 동전의 구멍을 뚫어 무게를 낮추면 일본 자판기에선 정상적인 오백 엔으로 인식이 됐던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당시 일본의 환율, 즉 일 엔이 한국 돈으로 약 십 원이었기 때문에 오백 엔은 우리나라 돈으로 오천 원의 가치를 지닌다는 점이었죠. 이 때문에 일본은 막대한 경제 피해를 입게 됐는데요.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당연히 한국인이 범인일 것으로 추측하고 수사를 시작한 일본 경찰은 뜻밖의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중국인 조직이 단체로 벌인 일이었기 때문이죠. 이런 사실이 언론에 보도되자 이제 중국인은 물론 일본 현지인들까지도 이런 돈 벌기에 가담하기 시작했습니다. 사태가 심해지자 결국 일본이 선택한 것은 한국에게 오백 원 동전 모양을 바꿔라라는 황당한 요구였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발행과는 다르게 한국의 동전 발행 일자가 훨씬 더 빨랐기 때문에 한국은 당연히 거절했고, 결국 일본은 막대한 금액을 들여 오백 엔을 모두 회수하고 새로운 크기의 신형 오백 엔을 발행해야 했고, 자판기 또한 신형 오백 엔만 인식이 가능한 모델로 모두 교체하게 되었죠. 일본의 커뮤니티에는 이러한 수모를 겪은 기억 때문에 굳이 피 같은 혈세를 들여서 동전을 계속해서 바꾸는 것이 아니냐는 여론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뜻밖에도 일본의 네티즌들이 주장한 새로운 해결 방법은 한국처럼 현금 없는 사회를 만들자는 것이었는데요. 물론 한국처럼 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아날로그의 늪에 빠진 일본이 과연 한국처럼 될지는 의문이 듭니다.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떠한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 부러울 줄은 몰랐다. 그동안 한국이 현금을 없애는 것을 보고 되게 이상하다고 생각했었는데 내 피 같은 세금이 쓸데없이 쓰여지는 것을 보니 한국이 처음으로 부러워지고 말았다. 일본이 부끄럽다. 곧 현금 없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개인정보, 보험카드, 운전면허증, 입구 또는 자동차 열쇠, 버스 또는 기차의 전자패스, 비행기 여권 및 기타 인증서가 칩에 기록되어 지피에스에 장착되면 실종 시 범죄 예방 및 식별이 됩니다. 또한 이 칩에는 지불 기능이 제공되므로 쇼핑이 가능합니다. 물론 일본에서라면 백 년 후가 될지도 모르지만 말입니다. 세계에는 두 종류의 금속을 사용하는 동전이 많이 있지만 일본은 이때까지 그것을 채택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실수의 시작이었습니다. 동전 전환 시기도 나쁩니다. 지폐와 같이 전환하지 않는 것은 정말 비효율적인 일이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카드, 스마트폰 및 온라인 지불이 보편화되어 동전과 지폐가 없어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사회를 갖추고 있습니다. 바로 옆 나라에서조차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 도대체 일본에선 왜 아직도 동전으로 끙끙대고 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우연히 오백 엔짜리 동전을 새로 받았기 때문에 자판기에서 사용할 줄 알았는데 동네의 자판기는 어디에도 해당하지 않아 그냥 돌아왔습니다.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상점의 금전 등록기에서 회계에 사용하려고 했는데 점원이 가짜로 오해해 받으려고도 하지 않았어요. 이게 과연 현대사회가 맞는지 의심스러울 정도입니다. 새로운 동전을 지원하는 것보다 한국처럼 동전이 필요 없는 키오스크를 만드는 것이 훨씬 더 가격이나 효율적인 면에서도 좋을 것이다. 단순히 정부의 문제만이 아니다. 카드를 쓰면 뭐든지 해킹이라도 될 것처럼 구는 우리 일본인들의 아날로그적인 사고방식부터 고쳐야 한다. 저는 한국에 오래 살다 와서 그런지 새로운 오백 엔 동전뿐만 아니라 오래된 오백 엔도 꽤 오랫동안 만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일본에 온 지금도 동전갱신의 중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지폐도 굳이 새로 발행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필요할 일이 하나 정도는 있겠군요. 나의 아이들에게 새해 선물을 현금으로 주는 정도 말입니다. 이상으로 일본 오백 엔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